자, 요것도 한번 해보죠. 큰 망이라 상태는 좋지 않지만 와, 이거 17번을 잡기가 힘들 것 같아서 저걸로 탑을 세우려고 노력하는 중입니다. 좋아요. 아, 앞으로 조금만 끌어 당기면 되겠는데? 아하하, 좋아요. 이제 올리기만 하면 돼. 언제 올려줄지 몰라. 넓게. 그렇지, 넓게. 아, 한 발이. 아, 좀 더 깊숙이 들어가지. 깊숙이. 넓게. 아, 홀에 껴서라도 올려만 주세요. 회전. 어? 뒷발 꼈어. 뒷발 꼈어. 뒷발 꼈어. 한 발, 한 발로 잡았어. 한 발로 잡았어. 한 발로 잡았어. 아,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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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힘. 힘내세요. 힘내세요. 한 발로 잡았어요. 리터치 해도 되려나? 어, 뒤로 밀어, 뒤로 밀어. 흔들, 흔들. 아, 흔들면 빠질 것 같은데? 아이씨. 아, 두 발 뽑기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 어차피 타수 남을 것 같은데? 아, 이걸 못 올라가나요? 비비기로 올려. 비비기로 올려. 아, 옛날엔 비비기로도 올렸었는데. 뒤집어 까야겠네. 아, 그 발. 시간. 타수가 남을 거라는 생각을 착각이었나? 세 타 남았습니다. 걸려. 그렇지. 다 갔는데도 빙빙 도네. 아, 기역자 뽑기 애매하다. 걸어서 뒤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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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어. 아, 뽑기를 합니다. 못 뒤집는데? 1,000원을 미리, 1,000원을, 1,000원을. 아씨. 아, 시간, 시간, 시간.
좁게 기역자 꽂기 깊숙이 이렇게 해서 꿀망을 가로에서 세로로 돌겠구만. 밑에 쪽으로 잡아. 어? 그래, 뒤집어 까. 씨. 와, 씨. 아씨, 짜증나. 5,000원 느낌. 어떡하라고. 나보고 어떡하라고. 오, 오, 오. 탑 큰일났다. 탑 큰일났다. 와, 피사에서 탑 됐다 또. 아씨. 아씨. 와, 돌겠는데? 고수님들 조언 부탁드립니다. 능력받기. 뒤집어! 와씨. 환장하겠네. 와, 망가졌다. 깊이. 아, 저 왼쪽 발 왜 안 나오는 거야, 씨. 와, 씨. 아이씨. 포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을 바로 보실 수 있도록 가운데 동그란 프로필 사진을 누르셔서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항상 행복하시고 들어가세요.